4월 30일에 베트남에서 이제 미군이 패하고 베트남은 이제 해방되고 미군이 패해서 이제 월남전에서 뭐 패망이라고 그랬던가 뭐 하여튼 이러면서 국내에서는 다시 그 공안 분위기와 이런 게 일어나면서 반공 궐기대 뭐 관제 데모 뭐 그 여러 군데 그 일으키게 하고 하는 상태에서 그해 5월 13일에 긴급조치 9호라는 걸 발동을 하죠. 근데 긴급조치 9호는 긴급조치 그 이전에 있었던 거에 좀 미흡한 거 이런 걸 갖다 많이 보완하고 아주 교묘하고도 더 철저하게 이걸 어떤 데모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항목으로도 그 긴급조치를 발동을 시키죠. 그 발동을 시킨 거에는 이 사람들의 그 이 데모를 주동뿐만 아니라 데모에 참가한 자들의 그 직장이라면 직장의 장, 학교라면 학교의 장, 이런 사람들까지 책임을 묻게끔 이러는 걸로 이게 그 긴급조치사항을 그렇게 바꿔가죠. 그래서 연대 책임을 묻게끔 뭐 이러는 걸로 바꿔가는 그런 걸 5월 13일에 긴급조치 9호를 발동을 하는데, 그동안에 5월 13일 이전에 이제 4월 11일 이후 명동성당에서 뭐 추모 미사 이런 거는 함석헌 선생도 나오시고 동아일보에서 해직당한 동아투위 기자들도 많이 나오고 또 그다음에 명동성당 신자들도 모이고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김상진 열사 추모 집회를 이제 가진 게 유일하게 그동안에 좀 제대로 가졌던 거, 성당 안에서 가졌던 거고, 그 뒤에 이제 학교가 열리면 언제든지 관악 캠퍼스에서 이 장례 집회를 연다 이런 거런데, 여기에 주동으로 모이게 되는 사람들이 아까 얘기한 그 전부터 내려오던 문학회, 그리고 가명국 연구회, 그리고 이제 사범대학 쪽에 야학문제연구회. 그 야학문제연구회는 군대 갔다 온 오비로서는 최광석 시인하고 유상덕은 나중에 전교조 부위원장 지내고 그런 사람 있죠.
네.
그 두 사람이 이제 후배들하고 연결하고 그랬는데, 그럼 거기 선배들이 왜 쟤네들이 배후 조정하고 그 뒤에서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냐. 아까 얘기했듯이 사회과학 서클들은 논의도 많이 해보고 데모를 어떻게 한다, 또 그렇게 할 땐 뭐 어떻게 한다 이런 거 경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뭐 교육도 많이 받고 이랬는데, 이 사람들은 데모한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. 근데 그런 거에 관해서 어떻게 조언을 했지, 이 사람들 보고 야, 사람 죽었는데 니네들 데모해라 뭐 이러고 진짜로 뭐 배후 조정하거나 조정한다는 건 데모하는 방법에 관해서 조언을 하고 그랬지, 이게 데모하고 나가서 죽을지도 모르고 일단은 감옥에 들어가는 건데 이 사람들 보고 데모 하라고 이렇게 강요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건데 실제로 뭐 그렇게 했고 결정은 본인들이 하게끔 하고, 그러면서 이제 문학회, 감염국연구회 탈춤반, 아니 감염국연구회가 탈춤반이고 양문제연구회 각각 자기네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뭐 할 거들 각각 모여서 움직이고 전부 다가 뭐 여럿이 모여갖고 이렇게 모여서 그 준비하는 거 모임은 되도록이면 안 가지고, 그 중에서 양문제연구회 누구 한 사람, 또 문학회에서 한 사람, 탈춤반에서 한 사람이 선배들 한 사람씩 따로 만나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그런 준비라든지 뭐 하는 거 논의를 하고, 그 논의를 한 게 이제 양문제 연구회는 주로 박성규 뭐 이런 사람이 나왔고, 감영국연구회는 장만철, 그리고 이 문학회는 김도연 이런 사람들이 나왔는데, 김도연은 93년에 죽었죠.
음, 양, 음, 음.
사대 그 최광석은 87년도 6월항쟁 있을 때 그때 죽었고. 근데 이제 그런 준비를 쭉 해오고 각자 역할 분담을 하고, 예컨대 감영국연구회 이쪽엔 이제 장례 운구하고 뭐 장례 행렬 만장 뭐 이런 거 같은 장례 절차라든지 이런 거 준비하고, 또 문학회는 뭐 성명서와 무슨 뭐 조시 조사 뭐 이런 거라든지 까지 또 그다음 플래카드 뭐 이런 거 준비하고, 또 양문제연구회는 근데 뭐 이 청계천에 가서 이 스피커라든지 뭐 거기 마이크 뭐 이런 것도 다른 또 시위 도구라든지 또 여러 가지 동원하는 방법 이런 거 준비시키고, 그런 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게 자기들끼리 논의하고 분담하고 뭐 이렇게 하고 준비했는데, 근데 긴급조치 9호 이게 발동이 9월 언제야?
5월 13일.
5월 13일에 이게 발동이 한 오후 2시경인가 그때 이게 발동이 되고 이렇게 되니까 다 이거 다 틀렸구나. 이건 모이는 거조차가 힘들고 모여도 5분이나 제대로 모일 수 있는지 모르고 이건 틀렸구나.
해가지고 요걸 우리 복학생들 모임이 이제 뭐 따로 좀 이런 거 갖고 논의하는 모임이 있었고, 또 그다음에 이제 요 사람들 모이는 건 따로 있었는데, 저녁 때 복학생들 모이면 그날 저녁에 이제 언제 모이자고 하는 게 5월 13일 저녁에 모임이 있었고, 또 그 직전에 이제 각각 데모를 주도적으로 준비하는 이런 사람들을 그 전에 이렇게 만나게 돼 있었는데, 그 사람들 만나는 거는 이제 우리 문리대 쪽에서 내가 나가고, 사대 쪽에서는 최광석 또는 유상덕 뭐 이렇게 나오고 그랬었죠. 이런 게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우리가 그대로 뭐 밀고 나갈 게 아니다. 그래갖고 거기에 나왔던 이제 사람 중에 그날 저녁 때 뭐 할 때는 아까 주도적으로 준비한 그 사람들보다도 사대에서 박연호란 교육학과 3학년 박연호고, 문리대에는 국문과 4학년 이영창이가 이렇게 나오고 그랬는데, 그 사람들하고 같이 합동으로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하는 거에 복학생들은 뭐 거기서 허라 말라 이런 얘기 안 하고 참 어렵다 이렇게 했는데, 그 복학생들은 그 자리에 누가 누구가 있었냐면 나하고 최광석, 유상덕 이렇게 있고, 또 김근태, 이호웅 이렇게 있었어요. 근데 참 수고들 한다고 그러고 저 삼성교 이런 데서 중국집에서 저걸 먹고 다시 문리대 교정 있는 거기 와서 얘기를 지속하고 하는데, 신중론도 나오고, 야 이거는 사람들 아무것도 못하고 잡혀가는 게 의미가 있는 거는 아니지 않냐. 정말 제대로 알리고 이런 거 행사를 제대로 하고 해야 되는데, 그런데 거기서 박연호가 죽은 사람이 있는데 감옥에 가는 게 무슨 대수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장하게 얘기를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감동을 먹어가지고 일단 그렇게 하는 거에 하는 쪽으로 결행을 하는 쪽으로 나가고, 그거를 그 강의 시간표라든지 여러 가지 보고 할 때 이거는 그래서 이제 그날이 5월 13일인데 그 날짜와 요일 뭐 이런 거 보고 강의 시간 뭐 이런 거 보고 하면서 5월 22일 12시 아크로폴리스 여기서 모이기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걸 정한 거죠. 정하면서 이제 준비는 각자 그 각 그룹으로 이렇게 하고, 그럼 복학생들은 그 다음에 복학생들끼리 따로 만나고, 나는 이제 중간에 한두 번 더 그 사람들하고 만나고 뭐 그랬지만, 복학생들은 그 얼굴이 다 알려졌으니까 알려진 사람들이 나서면 방해가 되니까 그 복학생들은 무슨 역할이냐. 그래서 나중에 복학생들 모여서 연락한 게, 우리는 요 쪽지를 만들어 가지고 가리왕 가서 쪽지를 만들어 가지고 5월 20일 뭐 12시 아크로폴리스 광장에서 김상진 열사 장례 집회, 요런 쪽지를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전부 다 이제 뭐 저 종이에서 여러 개 뭐 이렇게 나놓고 잘라 가지고 이렇게 이걸 갖고서 각자 이 2, 300명 들어갈 수 있는 또는 하여튼 100여 명 들어가는 대형 강의실들이 있는데 그 시간표를 전부 찾아가지고 거기 분담을 해서 누구는 어디 가고 누구는 어디 가고 이렇게 하고, 또 그렇게 안 하는 경우는 관악 캠퍼스에는 새 건물이니까 하여튼 그 이 계단 올라가고 하는 그 2층 올라가고 하는 그 사이에 전부 다 화재 비상벨이 전부 다 있는데, 그 화재 비상벨을 뜯어서 그거를 요 시간대가 됐을 때 그걸 뜯어서 그 화재 비상벨을 누르는 걸 복학생들이 한다. 요거는 근데 이 현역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일체 알리지 말고 그 사람들한테 부담스럽게 하지 말자. 그래가지고 복학생들은 그걸 담당해가지고 가령 대형 강의실의 뒷자리에 앉아서 강의가 끝나기 한 5분 전, 10분 전이라고 생각될 때 그때 뒤에서 앞으로 돌리는 이런 걸 하자. 되게 뭐 감으로 알잖아요. 또 시간도 되게 뭐 알 수 있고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복학생들은 그 역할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전혀 드러나지 않게. 그래갖고 진짜 12시 넘고 뭐 이랬는데, 나는 이제 거기가 잘 내려다 보이는 어디 인문과동에 어디 올라가서 그쪽 내려다보고, 또 아침에 사회학과 또는 국문과 강의실 어디 들어갔는데 거기서 아, 뭐는 뭐 있는 것 같다는 소리가 들리는데 벌써 그런 이제 움직임이 이제 감지는 하고, 근데 확실치 않아. 근데 누구 어떻게 찾는데 내가 알고 있는 그 김도연이가 아니야. 응? 거기 주동원을, 아, 이 사람들이 뭐 느낌은 뭐 뭔가 갔나 본데 뭐 아직 확실히 모르는구나. 그게 한 11시 뭐 이쯤이고 그런데, 그 시간이 되니까 도서관 한 구석에서 누가 이제 꽹과리를 막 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, 아까 그런 저 무슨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 하니까 학교의 본부에 그 학생과 직원들하고 형사들하고 뭐 쫙 이렇게 그래서 파견돼 있는 형사들 이렇게 서서 하는데 그 몇십 명 안 돼요. 얼마 안 돼. 그 사람들이 이렇게 누가 깽가리 치면서 막 나니까 그냥 깽가리 치는 쪽 확 달려와서 그거 잡으려고 하는데 깽가리 뭐 도망다니면서 깽가리는 뭐 작은 거니까 막 치면서 이렇게 하니까 도서관 또 딴 데 한 구석에서 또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또 그쪽으로 막 이쪽만 하긴 또 그쪽에서 몰려 나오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정보가 안 나간 거야, 밖으로. 인 거 같다만 그랬지 이제 이 12시 가까이 돼서 안 알려진 거야. 그리고 5월 13일에 아까 긴급조치 9호를 발생시켰는데 5월 14일에 서울대 캠퍼스 내에서 서울대 학생들인 것처럼 해서 관악 그 신림동이나 이런 데 예비군들 동원해갖고 안보궐기대회에서 서울대에서도 이런 거 했다. 그러니까 5월 15일에 문을 열은 거야, 학교 문을. 학교 문을 열고 일주일 뒤에 이렇게 이제 잡게 된 거지.